잠깐만. 이거 이용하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안 돼. 아, 내 피땀 노력. 기저로 했던 거는 영상각이 안 나와서 포기. 그래서 오늘은 코코리코 마을? 이건 뭐지? 고리유적? 얘랑 같이 가면 되겠네. 응? 또 뭔가 있나? 신전에 잠든 수수께끼? 응? 언제 찾았지? Blueprint. 아, 그거구나. 뿅뿅 만들기. 있었지 참. 아, 그냥 코가를 죽이겠다는 얘기구나. 무서운 녀석이네. 그렇군. 일단 받아놓자. 카킬리코? 그 마을 하면서 하트노까지 가면 되니까. 아, 모든 것은 한 곳으로 이어지는구만. 아, 여기 안 했구나. 아, 됐어. 이러다 또 시간 금방 가겠네. 응? 하고 이걸 한 다음에 잠깐만. 아, 바로 밀키네? 어? 그러면 바로 하강하면 되겠는데? 야, 포탈같이 생겼는데? 이상하다. 여기쯤에 떨어졌을 텐데. 사라진 듯? 나침반?
야. 오.
오케이, 오케이. 30분 만에 진행이구만. 헐? 그 눈빛 뭐야? 에? 언제? 어? 미래의 젤다인데?
좋다.
가까이 갈 거야. 어이? 냉. 헐, 통제받았어. 올라가도 잡히려나? 아니, 어떻게 발견한 거야? 그럼 이쪽은 못 가니까 반대로 저쪽은 어떨까? 잠깐! 가면 안 돼. 가면 다시 초기화 당한다. 응? 아니, 뭐야. 여기라면 구할 수 있을 거야. 얘인가? 응? 엥? 뭐야, 어떤 젤다가 그래. 도대체 무슨 물약 파는 애는 없나? 어떻게 설득하지? 얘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젤다가 아닌 것 같아.
Later.
안 되겠네. 그냥 맨몸으로 버텨서 가야겠어. 한도 끝도 없어. 어? 더운 느낌은 안 드는데? 이상하다. 뜨거워져도 어? 버틸만한데? 뭐지? 일단 옷 찾자. 그럼 여태까지 물약 찾던 거는 얘는 왜 저래? 눈이 맛이 갔는데? 얘 왜 이래? 왜 얘네 뭐야? 진짜 왜 이래? 너 정상이구나. 맛바위?
윤돌 그렇게 안 봤는데 재력가가 되었어. 아이? 반항을 하네? 그래도 물어볼 건 물어보잖아. 응? 갑자기 순해졌어. 응? 어? 뭔가 구린내가 나는데? 젤다를 위장한 녀석이 있었잖아, 기억 중에. 걔인가 보네. 일단 조사도 못하게 하고 옷도 못 입게 하고 하니까. 어? 이게 뭐야 얘. 도와주려고 했는데. 응? <laughs> 아니, 다 만들어놨는데 그럼 이거 되나? 그렇구먼. 이해를 했다. Yes. 범인은 젤다를 위장한 누군가야. 아, 여기 보스전 느낌 나는데? 세네 마스크였어. 반짝? 얘가 보스구나. 잠깐만. 바위 속성이니깐 오케이. 응? 어, 깨진다. 그렇군. 점점 빨라진다. 나! 어? 끝. 아무것도 기억 못해? 오, 그렇군. <laughs> 오, 괜찮았네? 바위 깨기 되게 힘들었는데 개편하게 지냈는데? 대강 붙이고 가자. 거의 포탑인데? 이쪽은 광산 방향이 아닌 것 같은데? 어? 갱도? 오, 자동으로 먹어주네? 아, 응? 사당은 못 참지. 뭐지? 여기 사당 그건가? 그냥? 어? 먹어주네? 젠장! <laughs> 저기 위로 가야 되는데 시간도 늦었으니까 치트를 쓰자. 재미없게 만드는 힘. 에? 아닌데? 아, 그러면은 하늘 걔도 봉인을 풀려고 그런 거였구나. 일바지야. 그런 거군. 이때 어? 한 방이야? 지금? 나이스. 됐다. 여기서 하는 거구나. 그럼 화염의 신전 가면? 아니야, 괜찮아. 그건 분신이야 저거. 가자꾸나. 이건 너무 의지하면 안 돼. 여기는 그냥 퍼즐대로 풀어야겠어. 응? 오케이. 징이잖아, 징. 징배. 아씨, 놀래서.
<laughs> 어? 깜짝이야. 뭐였어? 아니, 됐는지? 이건 뭐지? 아, 엘리베이터? 아, 설마 저기 위쪽으로 가는 거야? 어? 설마? 하면 어디로 갈까? 응? 됐다. 됐다. 이게 그거지 뭐. 근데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아, 위에서. 저긴가? 됐다. 저것도 깨는 것 같은데? 뚫어 그냥? 아니, 각도가 안 되는 모양? 잠깐만. 이거 이용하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안 돼. 아, 내 피땀 노력. 찾았다. 찾았다. 됐고, 이어붙여, 이어붙여. 안 돼. 도르마무. 됐어. 어? 지금? 됐다. 그 다음에 나도 간다. 휴. 근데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었는데. <laughs> 난 여태 무슨 짓? 아! 저긴가 보네. 각 나왔다고 임마. 끝났어 임마. <laughs> 됐어. 마지막. 진짜 호버보드만 있으면은 되게 쉽게 끝났을 것 같은데. 요격 모드 같은 것도 있으니까. 똥? 눈? 월드고마. 폭파된다고? 발사될 것 같은데? 아니군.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응? 타는 건가? 그러네. 발사? 어, 2페이지. 어? 어, 씨. 오케이. 끝. 기억이 나. 그러면은 그거네. 그 가짜가 저걸 얻으려고 다가온 거구나. 저게 거의 사기급이니까. 왜 거기에 있냐? 이야, 방어구 없이 그냥 왔네. 운도씨가 생겼어. <laughs> 개귀엽네. 3시간 걸렸네, 3시간. 다음에는 조라마을 가야겠다. 근데 기억만으로도 긴 엔딩 못 본다고 했는데 중간에 뭐 사당 찾고 뭐 하고 막 이것저것 하고 와야겠다. 아무튼 여기까지. 끝.